안녕하세요. 아빠가 들려주는 영어 Jeehyoung입니다. 예, 오늘은 그 혼공티비라고 이비에스에 있는 명강사분이시고 영어를 실제 아주 잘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어를 가르쳐 본 경험도 있으시고 아주 훌륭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유튜브에도 이제 영어 공부 관련된 내용들을 많이 올려주시는데 그 많은 도움이 돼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도움이 많이 됐다는 그런 댓글도 많고 그러신 분입니다. 그래서 뭐 저도 가끔 보면서 뭐 여러 공감될 내용도 많았는데 오늘은 제가 그분을 개인적으로 이렇게 싫어한다는 게 아니라 영어 공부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공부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반대합니다. 라고 그런 취지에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어차피 그분은 워낙 경험이 많으시고 다양한 학생들을 대하시고 그런 분이라 제가 갖고 있는 의견이나 이것들은 순전히 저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뭐 반론에 반론이 될지 반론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어, 저희 생각은 좀 달랐기 때문에 그 이렇게 영상을 드리고 그것을 그분께서 전혀 싫어하실 거라 생각되지 않습니다. 그분도 역시 다양한 학생들의 다양한 경험들을 이제 나누기를 좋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뭐 이런 학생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뭐 그렇게 싫어하실 것 같지는 않아요. 근데 어쨌든 저희 의견도 그 여러 다양한 중에 하나인 거라는 걸 어, 전제로 하, 하고 이제 들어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그분은 뭐 영상 하나 찍으면 뭐, 뭐 만, 뭐 이만 이렇게 보시는 영상이고, 저는 많이 봐야 뭐 백 명도 채 안 보는 영상이기 때문에 뭐 태평양의 물붓기죠. 뭐 크게 영향을 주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어쨌든 제가 생각하는 영어 공부법, 오늘은 영어 독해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어, 제목이 이렇습니다. 중학 영어 독해집 삼백 퍼센트 활용하기. 그래서 어떻게 독해집이라는 그 문제집이 있는데 그거를 활용해야 되느냐, 어떻게 공부해야 되느냐, 이런 이야기가 주예요. 근데 그 중에서 영상 중에서 몇 개를 보면서 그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라는 식의 이제 이야기가 될 거예요. 물론 그분께서 제 영상을 보시지는 거의 않겠지만 혹시 보신다면 또 반대되는 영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반대하시는 그 이유가 저는 더 합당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분은 실제 많은 학생들을 다뤘던 거고요. 저는 저 개인의 이야기가 주이기 때문에 제 이야기가 다른 사람이 모두 다 적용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어쨌든 저도 나름대로 영어 공부 열심히 했던 사람으로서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을 보면서 그 간간히 그 중간중간에 나오는 것들을 보면서 제가 영상을 이어가려고 해요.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먼저 모든 걸 다 보진 않고요. 이 전체가 한 십일 분 정도 되는데 어, 핵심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영상을 보기에 앞서가지고 아, 쌤 그냥 좋은 거 독해집 몇 개 추천해주세요. 아, 그런 질문은 사실 좋지 않습니다. 그잖아요. A라는 독해집을 보고 뭐 어떤 한 학생이 뭐 스카이를 갔다, 영어 대박이 났다. 무조건 그 독해집 본다고 잘 되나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달라요. 학습자마다 처해진 환경이 다 다르고 어, 자기가 성향도 다 다르기 때문에.
좋은 독해집 추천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그런 거 별로 추천할 거 없다.
저도 그렇다고 생각됩니다. 너무 개인적으로 다 다르기 때문에 학생들마다 어, 취향이 다르고 좋은 독해집이라는 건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사실 어떻게 보면 모든 독해집이 다 좋다는 거죠. 예를 들면 삼 년 전 독해집, 뭐 헌책방에 파는 거 얼마든지 좋을 수 있습니다. 형, 누나가 쓰던 독해집 아주 좋을 수 있어요. 낙서가 많이 돼 있으면 안 좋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좋은 독해집, 최신 경향에 맞는 독해집, 어, 특별한 독해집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일단은 독해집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내가 기초 체력이 있는지를 좀 알아야 됩니다. 그게 무슨 <laughs> 말이냐면 독해라는 것은 우리 운동으로 치면 그래도 제법 달리는 행위예요. 예, 제법 달려야 됩니다. 아, 왜냐면 글을 읽는다는 거는 달리기 하는 거예요. 그럼 달리기를 잘하려고 하면 뭐 기초 체력이 있어야겠죠, 그죠? 자세도 바로 잡아야 되고, 그게 바로 뭐냐면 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영어 단어입니다. 단어. 일주일에 단어 공부는 이미 예, 오 회에서 육 회는 가야 됩니다. 그래서 데일리로 습관화가 된 상태에서 이제 나갈 수 있어요. 단어 공부를 하지 않으면서 독해집을 바로 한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그런 무모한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기초 어, 단어장은 꼭 공부를 하면서 해야 되고, 그래서 단어는 기본적으로 일 독 이상 한 다음에 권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초 영문법 정도는 떼주면 좋을 것 같아요. 독해집을 들어가려고 하면 적어도 레벨 일, 이, 이까지는 하고 그 다음에 쉬운 독해집으로 넘어가는 걸 전 권장해 드리거든요. 그래서 단어는 데일리로 공부하면서 네, 일 독 이상 된 상태, 그 다음에 기초 영문법, 예, 한 그래도 어, 조금은 공부해야, 그래야 문장을 봤을 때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가릴 수 있어요. 아, 이게 이게 명사인데 아, 주어가 되는구나. 아, 요거 이제 동사니까 동작이 되는구나.
자, 여기서 이제 저랑 달라지는 내용인데요. 어, 이분께서는 영어 독해집을 보려면 기초가 되는 게 두 개 있어야 되고, 하나가 영어 단어고 하나가 영어 문법이다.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어 단어를 하기 위해서는 단어책을 하나 떼야 되고, 그리고 매일매일 단어책을 떼로, 떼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는 이거에 대해서 절대는 아니지, 절대는 아니고 반대합니다. 네, 그렇게 접근해가지고는 공부가 좀 재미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조금 더 듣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중학 독해에서 좀 기회가 된다면 우리 구문 독해라는 게 있어요. 요즘은 중학에서도 구문 독해가 나오더라고요. 원래 구문 독해는 고등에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예, 고등에서 보면 이렇게 구문이란 말이 있고, 네, 이렇게 예, 이비에스에서도 네, 구문. 이건 고등학교 거예요.
여기서 또 이제 또 이제 구문 독해라는 걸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구문 독해라는 말도 <laughs> 이건 그냥 그 문법을 이제 또, 또 구분해가지고 뭔가 또 다른 레벨이 있는 것처럼 만들어 놓은 거지, 뭐 특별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냥 문법인데 이게 뭐 주어가 좀 긴 문장 있잖아요. 그걸 뭐 뭘 뭐 구문 독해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문법 보시면 돼요. 문법을 보는데 이제 어렵지 않은. 근데 구문 독, 구문 독해. 근데 지금 고등학교 과정에 또 구문 독해가 있대요. 중학교는 별로 없는데 그런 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냥 읽다 보면 알게 되는 거를 굳이 세분화시켜서 또 만든 것 같은데 이분이 만든 용어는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또 만들어낸 용어 같아요. 그냥 문법이란 말을 예, 좀 어색하니까 어법이라도 만들고 어법이 좀 어색하니까 또 구문 독해라는 것도 또 만들고 뭐 그렇게 조금 양, 용, 용어를 세분시키고 막 그런 것 같은데 사실은 예, 같이 저절로, 저절로 되는 걸, 이게 밥 먹다 보면 골고루 밥을 먹으면 저절로 영양분이 되는 거를 뭐 굳이 뭐 이 나누고 이 뽑고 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공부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짜잔, 이제 내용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 책은 구성이 이렇게 돼 있네요. 어, 글이 있고 약간의 활동, 활동 있고 단어, 문법 설명 끝이에요. 그리고 다음 것도 넘어가고 넘어가고 예, 계속 반복되는 구조죠. 그죠? 자, 일단은 글이 있으면, 글이 있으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바로 이렇게 단어가 눈에 들어올 거야. 단어. 단어를 먼저 봐야 되는지 그렇지 않은지 고민이 많이 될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단어를 보지 않고 들어갈 것을 강력 추천합니다. 단어를 보지 않고 혹은 가리고, 네, 앞에 단어 있다 하더라도 무조건 가리세요. 그리고 읽어 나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첫 번째 주의해야 될 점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삭줍기. 아, 내가 요 단어 대충 요렇게 생각했었는데, 아, 팔로우는 어, 따르다 따라하다. 어, 맞네. 내가 생각했던 게 맞네. 요런 식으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어는 제일 마지막에 문을 닫고 나오는 도구로 쓰시면 된다.
혼공티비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요. 그 독해집을 보다 보면 여기 단어장 같은 게 나오고 여기도 보면 단어가 나오거든요. 이 단어 해석도 나오고 뭐 간단히 나오는데 이런 거를 보지 말고 먼저 이거를 보고 해석을 하라고 이게 이야기하셨는데 저도 아주 동감합니다. 그리고 가급적이면 이런 것들이 없는 게 더 좋다고 생각됩니다. 이 문장에서 나온 그 뜻만 나와 있기 때문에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돼요. 저는 모르는 단어 나오면 사전을 찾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이제 그 이야기는 조금 뒤에 하기로 하고, 하고요. 먼저 이 독해집을 선택하는 게 아주 중요해요. 독해집이 일단 어렵지 않아야 돼요. 이 지문에 나올 때 모르는 단어가 한 두세 개 정도, 요 정도 분량이면 그렇게 봤을 때, 어, 딱, 딱 봤을 때, 어이구, 딱 이제 문제집을 보잖아요. 문제집을 새로 사기보다는 뭐 헌책방에 사셔도 되고, 뭐 형, 누나, 언니가 쓰던 거 그대로 봐도 됩니다. 깨끗하기만 하면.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아파트 사는데 문제집을 많이 버리더라고요. 사람들이 이제 공부 끝나면 깨끗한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뭐 그런 것도 충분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고서 어, cultural anthropologist, 조조 difference, 해가지고 모르는 단어가 몇 개 안 나오는 정도의 지문을 선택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모르는 그 단어 몇 개, 몇 개는 여기서 찾는 게 아니고 사전에서 찾아야 됩니다. 사전에서 저는 영영사전을 추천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저는 영영사전보다는 영한사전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한국에서 만들어진 영한사전. 제가 영영사전도 써본 적이 있고 영한사전 써본 적이 있는데 이 단어가 있다. 그러면 이거를 anthropologist, anthropologist, anthropologist 찾는 사이에 그 단어 스펠링이 기억이 돼요. 그게 길면 길수록 anthro, anthro, anthro 하면서 차이 때문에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찾은 단어는 이 표시를 해두고 그 표시해둔 단어는 이 단어 그 노트에다가 적어둡니다. 그때 이것처럼 단어, 뜻, 예문, 그리고 그거와 파생되는 단어까지 이거의 명사형, 동사형, 그리고 비슷하지만 철자 다른까지 다 적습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 영어 단어를 외울 때 그 한꺼번에 그 파생되는 단어를 외우면 좋다. 뭐 어원 중심으로 외우면 좋다. 그런 이야기 많이 하거든요. 근데 어원 중심으로 외우려면 요거 가지고만 보면 잘 안 보입니다. 근데 사전을 찾아보면요. 사전에서는 이게 이 비슷한 단어들이 옆에 앞뒤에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파생어를 금방 알 수 있고 요 어원이 어떤 뜻인지도 금방 알 수 있어요. 몇 개 단어를 한꺼번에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단어가 잘 외워집니다. 영어 사전 볼 때는요. 마치 이 단어 하나만을 찾기 위해서 본 것처럼 까먹을 텐데 라는 생각 자체를 버리고 그냥 보, 그 자체를 호기심 있게 보는 게 좋아요. 이렇게 보고서 아 하고 어떤 경우는 이게 파생어 반대말도 사전에 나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자체를 즐기면서 보고 그걸 적어놓고 그렇게 하는 거죠. 이제 그 다음에 아 이게 참 충분히 이해됐으면 다시 본문 들어옵니다. 그래서 본문을 보는 거죠. 쭉 이거 보고 그럼 해석이 되면 어, 해석이 되겠죠. 이게 어렵지 않은 단어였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가끔 보다 보면 문법적인 내용이 나오거든요. 아 이게 뭐 어, 이거 명사가 되게 기네. 또는 뭐 아, 관계 대명사가 사용됐구나. 그러면 문법이 아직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것들이 어, 생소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거 내용 그걸 보면서 아, 이 문법을 다시 내가 봤던 문법책에다가 봅니다. 그럼 아, 이게 이렇게 쓰인 거구나. 이렇게 아는 거죠. 그래서 문법도 그 시간에 같이 공부합니다. 그럼 단어도 공부했지, 문법도 공부했지, 그리고 해석도 했지. 그리고 가능하다면 이거를 소리내서 읽으면 좋습니다. 소리내서 읽다 보면요, 자연스럽게 이게 끊어집니다. 이렇게 딱 끊어진 자리가 있어요. 이게 아주 긴 문장을 말고 자기가 해석할 만한 짧은 문장 같으면 자연스럽게 끊어지면서 읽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그, 그 문장을 해석하는데 이때 이 이제 문제를 푸는 건요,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이 내용이 뭔지 호기심을 가지고 보는 게 더 중요해요.
특히 고이 전까지는, 고삼이 되면 그때는 이제 좀 어떻게 하면 좀 빨리 문제를 풀 것이냐, 문제 푸는 요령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야 되지만 고이까지는 문제 푸는 거는 둘째고 이 자체, 이 지문 자체가 말하는 것을 정말 호기심 있게 많이, 마치 내가 유튜브를 보듯이, 내가 어떤 블로그를 보듯이, 내가 어떤 책을 보듯이 그 내용 자체에 호기심을 가지고 보는 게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문제 풀려고 하지 말고 이 문제집이라는 걸 통해서 이 내용 자체, 이 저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흡수하는 능력. 말 그대로 독서죠, 독서. 독서를 그냥 이 독해집을 통해서 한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알고 싶은 내용들이 여기 있었구나. 그래서 아, 재밌다. 그것들을 알아가는 게 더 먼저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제목이 중학 영어 독해집 삼백 퍼센트 활용하기인데, 중학생이란 말이잖아요. 중학생이라면 더더구나 문제집 푸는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거는 문제집의 형식을 가진, 어, 독해집의 형식을 가진 그냥 독서라고 생각하시고 그 저자의 생각과 그 저자의 의견을 충분히 내 걸로 삼고, 어, 내가 이 의견에 대해서 반대하거나 찬성하거나 동감하거나 그런 것들을 상상해보는 그런, 그런 훈련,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문제 푸는 건 나중에 해도 돼요. 충분해요. 그러다 보면 영어라는 것이 얼마나 좋은 건지, 재밌고 나에게 어떤, 어, 다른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도구가 된다는 생각이 들 거예요. 그렇게 공부해서 단어, 문법, 그리고 독해 이런 것들이 삼자가 다 어우러져서 이제 공부가 돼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저는 그, 당연히 그런 식으로 공부했고요. 그래서 이제 문법, 문법, 그리고 단어, 그리고 이것들이 어우러지는 그 뭐 해석이랄까, 독해랄까, 이것들은 서로 따로따로 있지 않아요. 아주 삼자가 같이 가야 됩니다. 마치 자전거에 앞바퀴가 가면 뒷바퀴가 따라오듯이 따로, 따로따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금 문법되고 조금 단어되고 뭐 조금 독해되는 이 상태 되면 이것을 굴립니다. 굴리고 그것들을 따라서 문법이 조금 더 커지고 단어가 조금 더 커지고 해석하는 능력이 좀 더 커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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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게 점점점 살이 쪄야지, 이렇게 이 살이 쪄야 되는데 자꾸 이거를 문법 문법대로 아주 깊이 파고 단어 단어대로 파고 그다음에 또 해석 해석대로 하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이, 이 갭이 너무 커져요. 그리고 재미가 없어요. 일단 재미가 이 독해를 하다 보면 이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그 읽고서 아 이런 흥미로운 내용이 있었다. 그 그것이 어 저 재밌었다. 밥 먹, 밥 먹으면서 또 이야기하면서 그 오늘 영어 지문 본 것들을 같이 이야기하면서 그걸 통해서 내가 알게 된 지식의 확장 이런 것들을 재밌게 이어가야 되는데 자꾸 이게 뭐 문법 같은 게 재밌을 리가 있나요? 단어가 재밌을 리가 있나요? 독해는 정말 재밌거든요. 알고 보면. 근데 자꾸 이렇게 따로따로 만들어내려고 하니까 힘든 거죠. 그러니까 재미있게 연구를 해야 되고 막판에 이제 뭐 수능이 목표라 그러면 수능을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 막판에 일 년 정도는 어 이제 시험 치는 요령 같은 게 필요하고, 특히 제가 수능 문제를 좀 봤거든요. 아까 이런 식의 문제 있죠. 제가 이게 이비에스인데 이런 식의 문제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open book test예요. 읽어보고 쓰는 거, 읽어보고 쓰는 게 너무, 너무 어려울 게 없죠. 이 내용을 충분히만 이해하게 되면 전혀 어려울 게 사실 없어요. 없어야 됩니다. 점점 점점 깊이가 깊어지면서 점점 어려운 단어도 다 알게 되고 하니까. 그런데 이제 가끔 보다 보면 어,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예요. 이게 좀, 이게 바꾸는 문제가 있어요. 이게. 이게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이해도 잘 해야 되지만 가끔 접속사나 이것들이 있는데 요것들은 좀 스킬이 필요하더라고요. 이건 이해도 잘해야 되지만 이래서 이렇게도 사실 말이 되고 저렇게도 사실 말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접속사 하나, 이게, 이게 뭐 이거는 등가 관계이고 이거는 결론적인 관계고 이렇게 해서 약간 스킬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은 그 수능 치기 전에 한번 강의도 듣고 좀 해서 이제 좀 테크닉을 좀 익히는 게 좋겠지만 그 그런 시험 치는 테크닉 말고 이 자체를 즐기는 거, 이 자체를 통해서 내가 지식이 넓어지고 어, 기쁨을 얻고 알아가는 즐거움을 누리는 그것들이 충분히 베이스가 돼 있어야 공부하는 게 재밌어진다고 생각됩니다. 그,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 자꾸 이걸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따로따로 섭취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 음식 먹으면서 뭐 비빔밥 먹으면서 한꺼번에 섭취하는 것들을 저는 더 강력히 추천드리겠습니다.